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어, 이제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팔월 사일 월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주식시장이 이미 시작을 해서요. 어, 지금 시장은 원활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어, 소버린 AI 그 이 차 선정이 오늘 예정이 있었죠. 그래서 오늘 발표가 될 예정인데 아직까지 이 다섯 개 선정 기업이 어디다라고 공식 발표가 나진 않았습니다. 시간이 언제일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 오늘 발표가 예정이기 때문에 장 마감 시까지 계속 우리가 좀 예의주시해야 되는 상황인데, 주식시장을 들어가 보니까 어느 정도 주가는 좀 반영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백 퍼센트 신뢰할 만한 정보는 아니지만, 어, 지금 주식시장을 보면서, 어, 어떤 종목들이 반응하고 있고 자, 앞으로는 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좀 예상을 해보는 차원에서 자, 여러분들도 오늘 결과 발표를 기다리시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내용으로 영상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 지금 뭐 하고 있니? 얼른 밥 차려와.
<laughs> 밥 차려가지고 시, 시, 시작.
<laughs> 텐선비남윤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과기부죠. 과기부에서 오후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정확한 시간이 아직 공지가 안 됐습니다. 아직까지는 발표가 돼 있지 않은 상황이고, 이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우리가 소버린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 이 차 선정 기업, 다섯 개 기업이 누가 될 것인지, 지금 후보가 열 곳이죠. 네이버클라우드, 모티브테크놀로지, 그리고 업스테이지, SK텔레콤, NCAI, LG AI연구원, 카카오가 있고요. 그리고 KT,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KAIST까지, 네, 이렇게 열 개의 지금 후보 팀들이 최종 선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이 중에서 다섯 개 기업이 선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다섯 개 팀에 선발이 되는 기업들은 정부로부터 이천억 원가량의 이제 지원을 받게 됩니다. 지피유 그리고 데이터, 인건비 등을 포함해서 총 이천억 원 규모의 정부 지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선정되는 다섯 개 기업 중에서도 이제 향후 육 개월마다 한 팀씩 탈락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는 최종 두 개 팀만이 남게 돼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되는 이 프로젝트가 바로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사업이죠. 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는 이제 궁극적으로 이 소버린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도 일 호 공약으로 이것을 내세웠죠. 현 정권이 지금 실용주의 노선을 탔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는 이제 정치 성향이 강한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현 정부와 가장, 어, 좀 밀접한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게 이제 카카오 그룹이었는데, 대표적으로 네이버 출신의 인사 세 명이 이제 주요 관직에 임명이 된 모습을 확인을 했고, 네, 그리고 LG 출신도 이제 임명이 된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원전 관련된 에너지 믹스 정책도 그렇고요. 현 정권은 어찌됐든 실용주의 노선을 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어떤 기업이 선정이 되더라도 뭐 크게 이상하지 않을, 어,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주식시장의 전체 현황을 좀 보시면요. 어, 상당히 예상보다는 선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좀 장 초반에 조금 밀리면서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어, 보시면 지금 코스피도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코스닥도 일 점 이삼 퍼센트 나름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개별 종목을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가 다 개별 종목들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어, 월등히 많은 현재 모습을 가져가고 있고, 자, 끌어올리는 수급 주체가 누군가라고 봤는데 오늘 외국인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거의 뭐 보합 상태고 기관이 오늘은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소버린 AI 관련주들의 움직임 가운데서도 기관들은 어떤 종목들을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가, 이 움직임들을 좀 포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인 게 환율도 어느 정도는 좀 안정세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천사백 원대가 상징적인 가격이죠. 그래서 천사백 원대를 어, 지금 넘어가지 않고 안정을 좀 가져가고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지만 현재까지는 그래도 주식시장이 나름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다. 네, 소버린 AI 관련주들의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보시면 네, 일단 눈에 띄는 움직임은 카카오, 네이버가 일단 강하게 모처럼 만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KT도 흐름이 강합니다. 솔트룩스와 크라우드웍스는 기존의 흐름의 그냥 연장선상인 것 같습니다. 크라우드웍스가 오늘 마이너스인 것은 제가 봤을 때 그 금요일에 개별적인 뉴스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한 모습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약간의 좀 차익 실현들이 나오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들고, 어, 지금 플리토가 좀 빠지고 있어요. 제가 업스테이지가 플리토의 움직임을 봤을 때 좀 기대감들이 조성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현재 주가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이제 네이버, 카카오, SK텔레콤, KT까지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덧붙여서 LG까지 좀 포함할 수 있고, NC소프트가 오늘은 흐름이 좀 강합니다. 아직 발표가 확실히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네이버, 카카오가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닌가라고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SK텔레콤도 네, 무난한 기대감을 받고 있는 것 같고, KT도 어, 유력한 후보다라고 주가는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LG 같은 경우에는 이제 LG 씨엔에스가 아니라 LG 지주사 쪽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을 봤을 때 만약에 LG가 선정이 된다라고 하면 씨엔에스보다는 좀 LG 쪽에 어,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고, NC소프트도 많은 기대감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대적으로 코난테크놀로지가 지금 기대감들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만약에 이제 최종 어, 컨소시엄에서 코난테크놀로지가 이제 떨어진다라고 하면 어, 당분간은 코난테크놀로지는 좀 이러한 모습들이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상증자에 대한 좀 부담감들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매물 소화가 당분간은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플리토의 움직임을 보면 업스테이지도 지금 어떻게 될지 예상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변수가 있는 종목들도 있고 변수 없이 계속적인 기대감이 조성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들로 어, 좀 상대적으로 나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별 수급 현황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먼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지금 현재 아직 최종적으로 집계가 되진 않았지만 기존에 계속 매도를 가져갔었던 외국인이 지금 매수로 포지션을 지금 바꾼 게 눈에 띄고요. 그리고 기관도 공격적으로 투신을 중심으로 계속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네이버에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는 어떨까요? 카카오는 조금 더 이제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외국인, 기관, 어, 투신 마찬가지고 연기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좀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SKT, SKT도 비슷하죠. 네, 비슷한 기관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게 네이버, 카카오, SK텔레콤, 더 나아가서는 KT도 마찬가지로 기관을 중심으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NC소프트도 보면 비슷합니다. 수급의 절대적인 크기는 앞서 비교했던 그런 종목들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외국인들 중심으로 어, 지금 이런 상승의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지주사 LG도 엔씨와 비슷한 수급이 지금 외국인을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요 컨소시엄을 주도하고 있는 LG CNS 같은 경우에는 어, 흐름이 좀 약하죠. 그리고 지금 수급도 외국인 기관 오히려 팔고 있는 모습인데 어, 왜 이런 현상들이 LG 그룹사 안에서는 벌어지고 있는지는 아직 우리가 뭐 근거를 둘 수 있을 만한 내용은 아니고 주가의 움직임도 아직은 보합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눈에 띄는 차트가 이제 플리토인데, 플리토는 기존에 어, 좀 기관들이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외국인이 어, 좀 많은 양을 토해내는 모습들을 보면서 플리토는 업스테이지에 대한 변동성을 계속 지금 시장은 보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좀 실망스러운 모습이 지금 코난테크놀로지인데, 코난테크놀로지는 외국인 기관들의 최근의 모습을 봤을 때 어, 그렇게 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지 않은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치 앞을 예상할 수가 없고요. 만약에 이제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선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이제 LG AI연구원 쪽에서 여러 개의 이제 수익성 모델을 제시를 하면서 생태계 확장 가운데 의료 쪽으로 어, 접목을 시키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국방 에이아이 쪽으로 봤을 때 어, 엘아이지 넥스원과 같이 이제 공동 개발하면서 국방 에이아이 쪽으로도 이 LG AI연구원이 같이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는 모습들을 봤을 때 어, 만약에 정부의 선택이 코난테크놀로지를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LG AI연구원 쪽으로 어, 그 부분에 대한 선택권이 많이 좀 희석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후에도 영상을 어, 공유를 할 겁니다. 그래서 최종 다섯 개 선정되는 기업이 어, 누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은 분명히 방향이 결정이 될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미 투자한 시점에서 무언가 성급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투자 대응 전략은 제가 오후에 이제 다섯 개 선정 기업이 백 퍼센트 확정이 됐을 경우에 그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지금 시점에서 뭐 대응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특별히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네이버, LG, 그리고 SKT, KT는 기존에 우리가 이미 유력한 선정 후보다라고 얘기했던 그 결대로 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변수였던 게 카카오였죠. 그리고 NC소프트, 코난테크놀로지, 뭐 플리토 이 정도인데, 자, 일단은 유력 후보였던 그 기업들은 변수가 없습니다. 네, 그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변수라고 말씀드렸던 이제 카카오가 문제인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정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주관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지만, 카카오는 일단 소버린뿐만이 아니라 일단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도 부각을 좀 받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버린 에이아이만 만약에 보신다라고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카카오를 투자하신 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뭐 자율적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카카오는 소버린 쪽으로 보시기보다는 어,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의 상승 시점에 유력한 선정 후보이지만 아직까지 주가의 흐름으로 봤을 때 어, 많은 조정을 가져가고 있었던 뭐 네이버라든지, 네, 아니면 LG CNS 같은 경우도 지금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어, LG CNS 뭐 이런 기업들의 어, 지금 조정폭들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로 좀 종목 변경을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가 선정이 되더라도 물론 이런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카카오는 기존부터 소버린에 걸맞는 행보를 가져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LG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독자적인 흐름을 잘 가져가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네이버도 소버린뿐만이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아니면 메타버스, 그리고 네이버클라우드 사업 쪽으로 봤을 때도 정부의 데이터 고속도로와 연계했을 때 가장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어, 좋은 사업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소폭 오르긴 하지만 이게 올랐다라고도 보기 좀 애매한 시점이기 때문에 선정 전에 지금의 상승분들을 카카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실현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종목들로 좀 이동하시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인데 조심스럽죠. 제가 뭐 종목 이동해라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오늘 댓글로 이렇게 다셨더라고요. 영상이 그럴싸하긴 한데 신뢰감이 졸라 없다, 뭐 이런 표현을 하신 분도 계신데, 뭐 저는 일단은 뭐 절반은 칭찬이라고 듣고 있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소신이기 때문에 뭐 그럴싸하다라는 부분을 저는 칭찬으로 받아들이고, 신뢰감에 대한 부분은 저의 숙제겠죠. 예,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되는데, 이후에 오후에 결과 발표가 나오는 대로 발빠르게 영상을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현업에 집중하시면서 너무 또 주식 트레이드 창 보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본업에 충실하시는 어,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후에 오후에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신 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여러 가지 뭐 악플도 좋습니다. 뭐 근거 없는 악플이 아니라면 저는 얼마든지 겸허하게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소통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생각 또한 궁금합니다. 의견 있으시면 다양하게 올려주셔서 어, 집단 지성을 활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수익은 십 배, 주식은 쉽게 될 수 있도록 텐서비남윤택이 자, 오늘도 장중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다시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